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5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주전 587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절기 때마다 하나님께 올려드린 탄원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한 사람이 올려드린 기도가 아니고요. 이 남은 유대인들이 함께, 공동체가 함께 올려드린 탄원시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1절에 여호와여 우리가 라고 복수를 사용하고 있고, 2절에도 우리의 기업이, 3절에도 우리는, 4절에도 우리가, 5절에도 우리를, 6절에도 우리가 라고 복수로 각 절마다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예레미야 애가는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서 올려드린 탄원시인 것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도 참 의미 있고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마다 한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고, 수요 예배 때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교회 아픈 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놓고, 또 이 나라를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또 주일 예배 후에도 목사님 말씀에 준하여서 목사님 주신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동체가 함께 올려드리는 그 기도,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때 정말로 전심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배워보려고 합니다. 본문 1절에서 5절까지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이제 바벨론에게 공격을 받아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에 그들이 처한 비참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에 대한 첫 번째 중요한 원칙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기도는 우리의 상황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솔직히 올려드리는 것이 정말 좋은 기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면요. 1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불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포로로 끌려가서 쑥대밭이 된 예루살렘을 기억하고 보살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간나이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업들도 다 빼앗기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집들도 다 빼앗긴 이 비참한 현실을 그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아버지 없는 고아, 또한 어머니는 과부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와 남편은 주권을 가진 한 나라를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 나라가 든든할 때는 이 나라가 백성들을 지켜주었는데 이제 점령을 당하여서 고아와 과부와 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해보지 않습니까? 일제에 의해서 주권을 빼앗겨서 아버지 없는 자들처럼, 남편 없는 자들처럼 보호받지 못하고 억압당하고 유린당했었습니다. 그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물은요, 꼭 생활에 필요한 겁니다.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또 나무도 꼭 필요합니다. 나무로 불을 떼서 먹을 것을 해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조차도 가장 일생에 꼭 필요한 것조차도 값을 지불해서야지만 얻을 수 있는 그런 비참한 상황이 된 겁니다. 5절에 보니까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마치 그 적들이 목을 눌러서 기진하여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너무도 비참하고 정말 괴롭고 아픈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기도는 뭔가 꾸며서 좋은 말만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아름다운 미사여구를 많이 쓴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있는 그 감정들과 내 상황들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진실한 기도이고 기도다운 기도이고 응답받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 뭔가 많이 꾸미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 내 생각에 있는 것 그대로, 내 상황 그대로 하나님 앞에 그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진실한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응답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기도한 제목에 대해서 거기서 정말로 그 기도대로 들어주시는 것, 그 기도대로 역사해 주시는 것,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 것, 삶의 현장에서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 것, 그것이 응답일 수 있고, 또 어떤 응답이 있을 수 있냐면 상황은 바뀌지 않지만 내 자신을 바꿔주시는 겁니다. 바로 내 마음을 바꿔주시고 내 상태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 그것도 응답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아멘. 이들은 고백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돌아보니까 이렇게 비참한 상황이 된 것이 바로 나 때문이군요. 우리 때문이군요. 라고 자신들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음에도 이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애굽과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협력하라고 그것이 살 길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들은 끝내 고집을 부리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그들이 보기에 힘센 나라인 앗수르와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오히려 남유다는 철저히 파괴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재물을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사람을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경험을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이런 것을 의지하며 살다가 보면 우리는 낭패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물이 우리 손에 계속 있으란 법도 없고 사람도 내 곁에 언제까지 늘 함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가 가진 경험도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일들이 세상에는 얼마든지 있고 매일 새로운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재물이나 사람이나 내 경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마음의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임을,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임을 잊지 않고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한 우리의 삶의 방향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겁니다. 이들은 이제 자신들의 마음속에 있는 슬픔과 고통을 아뢰면서 그것이 바로 그들의 죄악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15절 16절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아멘. 마음의 기쁨이 그쳤고 춤이 변하여 슬픔이 되었습니다. 자신들을 영화롭게 했던 면류관이 다 떨어져서 이제 천대를 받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왜 이런 슬픔이 찾아왔습니까? 이들은 깨달은 거예요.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구나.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없습니까? 평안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아직 우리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마음이나 또 삶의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걱정과 근심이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그대로 아뢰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모든 마음의 걱정과 근심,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죄된 마음과 삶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 속에서 기쁨이 샘솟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이 없습니까? 평안이 없습니까? 그럼 다시 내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마음이 내 속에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미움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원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또 내가 삶의 모습에서 태도에서 잘못한 것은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혹은 내 마음속에 너무 큰 근심과 두려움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을 부어주시고 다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믿음입니다. 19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아멘. 예루살렘은 다 불타고 정말로 너무 비참하고 어려운 현실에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이, 유대 백성들이 놓치지 않았던 한 가지, 그것은 뭐냐면 여전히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린다는 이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계속 기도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다스리신다는 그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여전히 세상에 참된 왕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평강으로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니 주님의 평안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코로나를 대처하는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에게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 속에 있는 정말로 걱정으로 염려로 말미암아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미움으로 말미암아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셔서 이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감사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 우리 속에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기쁨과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대처하는 우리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잘 대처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이 나라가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한국교회를 주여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방향으로 세상을 잘못 바라보는 눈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실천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서 이렇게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는 모든 염려와 걱정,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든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평안으로 부어주시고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대처하는 우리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에게 날마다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셔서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가게 도와주시고 한국교회도 세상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